네, 안녕하십니까. 소프트웨어 사회안전협회 민상윤입니다. 어, 먼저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또 코로나의 환경에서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어, 좋은 어, 행사를 준비해 주시, 하여 주시는 과기부 어, 관계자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어, 소프트웨어 안전 산업의 발전 방향이라는 주제로 어, 간략하게 의견을 좀, 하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코엑스에서 지금 이제 행사를 하고서 있는데 뭐 이 행사장은 널찍하고 우리 어, 비상구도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인가 있고 해서 저- 아주 저는 지금 안전한 심리 상태에서 <laughs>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여러분들도 어, 어려운 뭐 그 코로나 상황이지만 모두 어, 화평한 안심 가운데 시청하여 주시길 어, 기대합니다. 네, 어, 내용은 사실은 이제 좀 거창합니다. Future Direction of Software Safety Industry라는 제목으로 잡았는데 어, 사실은 국내외 학계와 산업계에서 소프트웨어 산업의 안전 산업에 대한 정확한 방향을 아주 구체적으로 또 깊이 있게 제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많은 산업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사실은 이 분야는 사 차 산업혁명과 극히 밀접되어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어, 구체적인 수치나 이런 것들이 지금 집계되진 않았습니다. 앞에서 우리 이장선 원장님 말씀하신 것 같이 안전산업 자체가 막 급속하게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관점에서 좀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소프트웨어 안전산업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우리가 어, 얘기를 해보기 전에 에, 뒤에 산업이란 글자 우리가 좀 빼보도록 하죠. 그러면 앞에 두 글씨는 소프트웨어 안전이라는 소프트웨어 세이프티라는 어, 단어입니다. 복합어인데 에, 뒤에 소프트웨어 안전 산업에 대한 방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안전이라는 걸 먼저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 측면에서 좀 우리가 theoretical하게 어, 좀 아카데믹하게 소프트웨어 세이프티에 관련된 그 정의를 좀 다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 사실은 이 소프트웨어 세이프티에 대한 산업 이 정의 자체도 어, 리서치적인 그런 측면에서는 조금은 약간 그 out of date 상태에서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사실은 산업이 먼저 어, 어, 연구계보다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우리 어, 이상정 원장님 말씀하신 것 같이 이쪽 산업들이 계속 몇백억 달러로 커지고 있죠. 어, 하지만 이제 그 리서치에서 사실 못 쫓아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어, 다행히도 산업계와 학계에 같이 있기 때문에 그 측면에서 좀 어, 여러 가지 간단한 의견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산업 안전에 안, 안전 산업의 어떤 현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어, 통계적인 관점이라기보다는 어떤 산업의 특성적인 관점에서 좀 어, current status를 어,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의 방향성이라는 말을 제가 이제 사실 의뢰를 받았는데 그걸 좀 이렇게 단어를 구체적으로 바꿨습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어, future opportunity다. 미래의 어떤 기회를 우리가 봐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 소프트웨어 안전 산업의 선상에 있는 모든 전문가들과 산업계들과 사 차 산업혁명 선상에 있는 모든 모든 기업들과 관계자들은 사실은 프론티어들입니다. 프론티어들이기 때문에 산업을 개척해 나가야지 되는 거죠. 사 차 산업혁명의 방향성 어, 전 세계에서 누구도 한마디로 정의할 수가 없습니다. 다 개척해서 나가야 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opportunity라는 그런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네, 먼저 우리 What is software safety? Software safety라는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우리가 한번 어, 차근차근 이해, 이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장표를 약간은 우리가 초보적인 수준에서 제가 한번 재정리했지만 중요한 그 이슈나 중요한 어떤 그 어, 정의인 경우에 더욱더 기초적인 우리가 어, definition을 우리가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세이프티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복합어의 앞에 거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한번 다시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는 소프트웨어란 단어가 그냥 일반 용어 같이 되어 있어요. 그냥 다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그냥 늘상적으로 네이버나 모든 어, 구글링을 할 때 우리가 에브리바디 다 그냥 모든 사람들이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얘기를 하죠. 하지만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우리 어느 정도는 학문적인 관점에서 한번 재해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위키에 보게 되면은 어, 뭐 아이트리플이나 기존의 여러 가지 아이에스오나 스탠다드보다 조금 더 소프트하고 up-to-date 된 거가 어떤 위키라고 보, 봐서 제가 위키 측면에서 위키에서 구글링을 해봤는데 에, 소프트웨어는 collection of data computer instruction이다. 어떤 어, 어, instruction 명령과 데이터들이냐, 컴퓨터한테 일을 시키는 명령과 데이터들이다. 한마디로 프로그램이라는 거죠. 어, 한국말로 좀 제가 재해석을 했습니다. 그럼 소프트웨어라는 건 뭐냐? 사람이 했었던 일, 업무, 사람이 하고 했었던 또는 기계가 했었던 기능, 업무들을 이제는 매뉴얼이 아니라 자동화해서 어, 프로그램 한 것을 소프트웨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financial software, 우리 증권 소프트웨어 모든 것들 다 소프트웨어죠. 기존에는 다 수작업으로 관리했지만 이제는 소프트웨어가 합니다. 그러니까 업무를 자동화한다, 소프트웨어화한다, 디지털화한다라는 측면에서, 프로그램화한다는 측면에서 그 어, 어, 내용을 갖다가 그 프로그램 우리가 소프트웨어라고 어, 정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사전적인 의미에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는 우리 전산은 측면에서 또 다르게 정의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우리 아이티적인 측면에서 소프트웨어는 어, 다음과 같이 업무 기능의 자동화, 어떤 자동화냐? 디지털화를 통한 자동화, 프로그램을 통한 자동화를 소프트웨어라고 얘기를 한다 라고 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뒤에 단어를 살펴봐야 되겠죠. 세이프티라는 단어입니다. 그럼 앞에서 얘기한 소프트웨어인데 소프트웨어 세이프티를 우리가 정의하기 위해서는 그 소프트웨어가 어떤 소프트웨어냐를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뒤에 붙어 있는 그 어, 단어 어, 수식어죠. 상호 어, 아, 어떤 비한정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세이프티에 대한 것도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마찬가지로 세이프티의 정의를 보게 되면은 being safe, 안전한 상태를 얘기합니다. 어떤 안전한 상태? Being protected from harm, 어떤 위해 요소로부터, 위험적인 위해 요소로부터 어, 보호받고 있는 상태 또는 어떤 잠재적인 위험에 대해서 내가 제어를 할 수 있는 상태. 제가 늘상 얘기를 하지만은 어, 지금 이 빌딩 안에 들어와 있는데 저는 안전하다고 느낍니다. 근데 이 빌딩에서의 잠재적인 위해는 뭘까요? 어, 화재가 날 수가 있어요. 밖에, 안에나 밖에. 어, 하지만 화재가 났다고 해서 제가 꼭 사고를 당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제어를 할 수가 있어요. 소방 소화기가 있으니까 그걸 사용해서 끌 수도 있고 어, 비상구를 통해서 저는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 잠재적인 화재 위험이 백 퍼센트 없을 수는 없겠죠. 모든 빌딩에 대해서. 하지만 저는 여러 가지 measure들이나 방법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I feel safe. 저는 안전하다고 느껴집니다. 예. 그래서 안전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어, 식별된 위험, 위험 요소로부터, 식별된 위험 요소, 막 열심히 연구를 해서 아, 이런 이런 위험 요소들이 있을 것 같다. 이 빌딩에서 있을 때는 어떠한 잠재 위험 요소들이 있을 것 같다는 걸 식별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수용 가능한 안전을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을 안전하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에 제가 스크린이 있고 어, 온라인에서 뒤에도 스크린이 있고 왔다 갔다 어, 이제 고개가 어, 좌우로 움직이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위험 요소와 또는 위해를 수용 가능한 수준에서 제어하는 것을 세이프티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수용 가능한 수준, 완벽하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위해를, 위험 요소를, 위해라고 하면 우리 전문 용어로는 어, 그, 그 해저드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저는 이번 컨퍼런스에서 어떤 theoretical하게 harm, hazard, hazardous, risk가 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정의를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런 그런 테크니컬한 세미나에서 나중에 어, 어, 우리가 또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오늘의 그, 어, 어, 그 발표 내용은 어떤 산업의 방향, 방향성이니까 좀 상위 수준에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안전의 정의를 이렇게 얘기를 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두 용어를 합해서, 단어를 합해서 소프트웨어 세이프티는 그럼 무엇이냐? 앞에서 말씀드렸죠. 소프트웨어는 어떤 업무를 자동화하는 것.
안전이라는 거는 잠재 위험 요소로부터 잠재 위험 요소로부터 어떤 그 제어 가능한 안전한 수준에 있는 것. 그러면 곧 소프트웨어 세이프티라고 하면은 예, 소프트웨어 세이프티라고 하면은 어, 위험이나 위, 위험 요소와 위해에 대해서 한 제어를, 위해에 관련된 제어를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고도화하는 것을 광의적인 의미에서, holistic한 의미에서의 소프트웨어 세이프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언어학을 전공하신 분들은 여기서 약간 이의를 표명할 수가 있어요. 소프트웨어가 수식어, 이게 한정어죠. 뒤를 이제 묘사하는 거기 때문에 예, 소프트웨어의 세이프티, 안전, 소프트웨어에 관련된 안전을 얘기하는 거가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물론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문법적으로, 언어학적으로 보게 되면. 하지만 소프트웨어 세이프티라는 거를 어떤 context 상에서 우리가 바라볼 때에 그 어떤 소프트웨어의 안전을 얘기하기 전에 그 소프트웨어가 어디 사용되는 소프트웨어를 우리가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지 그 소프트웨어 세이프티 산업의 방향성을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겠죠. 어, 아까 말씀 여러분들 앞에서 아마 어, 얘기를 했었을 것 같은데 자율주행 자동차, 자동차를 혼자 사람이 운전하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가 운전을 합니다. 예를 들어 보도록 하죠. 운전을 한다는 건 뭘까요? 사고를 안 나게 내가 목적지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안전한 function이에요. 세이프티한 그런 기능입니다. 사람이 눈으로 보고 장애물이 나타나거나 위험 요소가 있으면 핸들을 틀어서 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상당히 세이프티한 그런 기능입니다. 그거를 소프트웨어가 안전하게 한다라는 거죠. 그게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리고 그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자체도 결함이 없이 안전하게 어, 움직여야 된다는 그 소프트웨어 자체의 안전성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소프트웨어 세이프티를 정의할 때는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해서 잠재적인 위험이나 위해를 어, 어떤 제어해서 고도화하는 그 분야를 광의적으로 봤을 때는 소프트웨어 세이프티다. 또 거기에 관련돼서 사용되는 소프트웨어 그 자체의 안전도 소프트웨어 세이프티라고 볼 수 있고 어, 아이트리플이나 아이트리플이나 국제 여러 가지 표준에서도 그 관점에서 어, 깊이 있게 사실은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상태를 어, 상황을 current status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어, 지금 모든 가전 시스템이나 우리 생활 기자재나 우리 빌딩이나 여러 가지 일상의 모든 업무들이나 모든 것들은 사실은 다 computerize 돼 있죠. digitalize 돼 있기 때문에 뭐 핸드폰에도 뭐 이십, 십 년 전에 비해서 엄청난 사이즈의 소프트웨어가 들어가 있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거가 다 digitalize 돼 있으니까 안전에 관련된 그 시스템에 대한 안전에 관련된 것들도 다 소프트웨어로 우리가 어, 다 변환되어서 어, 어, 그 기능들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게 되면은 어, 왼쪽 그림에 보시게 보도록 하죠. 우리 운전할 때 가장 그 중요한 거가 조심해야 될 게 운전자들이 어, 사각지대에 대한 블라인드 스팟에 대한 그, 그 주의입니다. 우리 보통 운전할 때는 우리 어떻게 배웠냐면은 사이드 미러를 보고 사각지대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 그 근처에 있는지를 일단 먼저 확인을 하고, 하지만 사각지대는 안 보이죠. 그러니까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숄더 체크이라고 합니다. 고개를 돌려서 사각지대를 눈으로 확인을 하고 직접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운전을 하게 되죠. 근데 이제, 이제 요새 나오는 차들은 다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이 부착이 됐습니다. 그게 하드웨어냐? 아닙니다. 물론 하드웨어죠. 거기 센서들, 뭐 레이더들, 라이다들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기만 하지만 <clears throat> 그런 센서를 제어하는 또 인식을 해서 데이터를 우리가 분석을 해서 차가 있다 없다라는 판단하는 것은 결국 소프트웨어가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사각지대를 모니터링해서 피하는 것은 아주 안전 기능이죠. 안전 기능입니다. 잠재적인 위험, 위해로부터, 위험 요소로부터 내 차를 보호하는 겁니다. 그 기능을 기존에는 매뉴얼하게 했다 그러면 지금은 물론 센서가 들어갔지만 그 판단을 소프트웨어가 한다라는 겁니다. 이게 소프트웨어 세이프티의 현재 산업의 대표적인 자동차 산업군의 한 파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공장 자동화로 가볼까요? 어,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게 되면은 어, 기존에는 어떤 제조 공정 라인 같은 경우에 공장에 가면 여러 가지 조집, 조립 로봇들이나 기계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어, 그거 헬멧 안 쓰고 중간에 어부적 어부적 거리고 걸어 다니면 크게 사고가 나죠. 그러니까 주로 이제 안전한 세이프티 존에 대해서 hazardous zone, safety zone에 대해서 우리가 식별해서 이 선은 넘어가면 안 돼. 어느 선은 반드시 뭐, 뭐 어떤 그 사전 안전 장치 절차를 하고서 넘어가야 돼라고 우리가 경계선을 긋는 작업을 사실 이제 안전에 대한 지역 존을 갖다가 라인을 우리가 보통 식별을 해서 어 기존에 이제 안전 장치를 안전에 대한 공간에 대한 확보 관리를 했다고 하면은 어 지금은 사실은 이제 어느 정도까지 와 있냐 하면은 그런 여러 가지 제조 공정의 라인에 대해서 저는 그 왼쪽에 대한 그, 그 어 뭐라 그럴까요? 약간 수동적인 그냥 어 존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라인으로 레인으로 어 식별을 하는 거 외에 센서를 달아가지고 어떤 그 입체적으로 어떤 위험 지역에 작업자가 들어가게 되면 알람을 울려준다든지 하는 보다 적극적인 그런 안전 시스템들이 도입돼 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센서들이 들어갔지만 그 안에서 제어하는 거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어떤 소프트웨어입니까? 작업자가 잠재 위험 사고로부터, 충돌 사고로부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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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그 작업장 사고로부터 방, 작업자를 보호하기 위한 안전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소프트웨어가 사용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소프트웨어 안전에 대한 어, 상황을 우리가 볼 때 소프트웨어 세이프티에 대한 그 세이프티에 대한 그 현재 산업에 대한 상황을 볼 때 크게 크게 두 가지 우리가 어, 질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질문은 동전의 양면 같은데, 예, 어, 저희 그 협회에서도 처음에 모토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비전을 만들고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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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진을 하고서 있는데 이건 뭐 전 세계 모든 분야가 다 마찬가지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 어떤 곳에서 소프트웨어 safety를 사용하는가, 어떤 산업군에서 소프트웨어 안전이 어, 적용이 되고 있냐라는 그 질문과 그 사용되는 소프트웨어를 어떻게 말하면 question two죠. 오른쪽에 믿을 만하게 우리가 신뢰성 있게 개발할 수 있을까? 앞에서 이장섭 원장님 말씀하신 어떤 인증 산업에 관련된 것들이 오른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두 가지가 아주 그 closely correlated 되어 있죠. 왼쪽에 어떤 특정 산업군이 결정이 되면은 오른쪽에 보시는 것 같이 어, 국제 표준들이, 거기에 관련된 안전 표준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거에 준수했는지 확인되는 인증 산업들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왼쪽에 실제로 사용되는 소프트웨어에 대한 그 안전 소프트웨어에 대한 것들을 개발하는 것, 그걸 제품화하는 것, 그거가 안전한지 검증하는 것, 두 가지 관점에서의 산업이 어, 병렬적으로 지금 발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잠깐 오른쪽에 그 인증 산업 관련돼서 어, 그 전 세계적인 추세를 보게 되면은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 유럽의 functional safety라는 개념에서의 어, 소프트웨어 안전 측면에서의 표준들이 쭉 나열이 되어 있고 어, list up이 되어 있고 거기에 관련된 인증 산업들이 또 컨설팅 산업들이 일어나고서 있습니다. 어, 잘 아시는 것 같이 아이에스오 이육이육육 이육이육이는 자동차 쪽에 그 전장 부품 만들어 때 사용하는 표준이죠. 나머지의 어, 여러 가지 도메인마다 어, 표준들이 있습니다. 어, 재미있게는 재미있는 것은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떤 그 어, 국제 표준을 따르기보다는 자체적으로 어, 산업별로 자발적인 어떤 그 어, 어, 표준들이 존재를 하게 되고 어, 범 소프트웨어적으로 System Theory라는 그 에스티피에이라는 그 엠아이티 낸시 레비슨 교수가 만들었던 어, system theory에 기반한 그런 어, 안전 어, 엔지니어링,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software safety engineering 기법들이나 방법론들을 어, 적용해서 점진적으로 파급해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미국의 어, 현재 상황을 제가 잠깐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은 어, 미국도 도메인별로 방산, 자동차 뭐 이런 별로 다 표준들이 자체 표준들이 가 어, 있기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거기에 소프트웨어 비중들이 워낙 커지기 시작하니까 어, 그 중에서 소프트웨어만 떼어내서 표준화를, 안전 표준화를 한번 우리가 고민을 해보자라고 이제 시작을 하고 있고 그게 software safety plan, 사실은 플랜이 아니라 거의 프로세스인데라는 그 측면에서 어, 안전 표준이 I, 아이트리플이 P 어, 일이이팔이라는 그런 표준으로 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일 차 버전이 나왔는데 지금 소프트웨어가 너무 커지고 소프트웨어 라이프 사이클이 너무 빨라지고 하니까 up to date 되어 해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이 차 표준화 작업들을 진행하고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실은 관심 있는 건, 이번 세미나에서 관심 있는 건 어떤 곳에서 소프트웨어 safety를 사용하는가, 왼쪽에 있는 question 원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동차, 항공, 철도, 의료, 원자력, traditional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safety critical system 도메인입니다. Safety critical system이라는 그런 도메인들인데 그 외에 예를 들자면 요새 ESS, 뭐 energy saving system이죠. 그 저장소입니다. 어, 그런 거 외에도 어, 기본적으로 어, 이 지금 현재 그 smart city나 우리 이 IT 산업에서는 많은 어, 소프트웨어들이 safety critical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더 많은 분야들이 적용이 돼야 될 거고 거기에 관련된 것들을 우리가 소프트웨어 safety에 관련된 산업들이 앞으로 만들어질 거고 거기에 관련된 표준들이 국제 표준이건 국내 표준이건 뭔가 지침들이 있어야 될 것이고 거기에 관련된 인증이나 컨설팅 사업들도 여러 가지 사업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어, 그림을 어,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current status는 어떻게 볼 것이냐라는 걸 우리가 제가 한번 빙산의 일각으로 비교를 해봤는데 첫 번째는 빙산의 맨 위에 볼까요? 맨 위에 그 초록색 화살표로 되어 있는 건데 어, 거기 보시게 되면은 현재 커버하고 있는, 현재 우리가 이제 포함하고 있는 그런 그 전통적인 safety critical system 영역입니다. 잘 아시는 자동차, 철도, 항공, 원자력 이런 분야죠. 이런 쪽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는 어, 우리가 소프트웨어 safety를 어, 산업 그 분야에서 아주 잘 우리가 해야지 된다라고 이제 지금 커버가 되어 있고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외에 사실은 커버가 안 된 왼쪽 분야들이 있어요. 빙산의 위에 일각 중에서도 어떤 거가 안전입니까? 식품 안전, 뭐 주차 타워, 뭐 우리가 사고 나는 것들, 이게 거기가 이제 소프트웨어가 문제가 생겼다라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그 관련된 안전들을 우리가 훨씬 더 고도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어, 앞으로의 어떤 opportunity라든지 지금 앞으로 현재 아직 커버가 안 되는 안전에 대해서는 거기에 관련된 소프트웨어가 잘못됐다라는 거가 아니라 예, 관계자분들 혹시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 분야에 대해서 우리가 아까 자동차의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을 옛날에는 shoulder check을 해서 매뉴얼하게 한 걸 지금 센서를 가지고 소프트웨어 가지고 확보를 해서 고도화를 시켜서 훨씬 더 advance 하듯이 앞으로 훨씬 어, 발전 가능성을 가지고 그 분야의 안전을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lift up 할 수가 있다라고 어, 말씀드리는 겁니다. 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빨간 부분은 아직 이제 앞으로의 미래 도시에서 우리가 닥쳐야 감당해야 될 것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 모르는 상황인데 급진적으로 이제 어, 도시들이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 예, 좀 어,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number one, 첫 번째는 새로운 소프트웨어 safety에 대한 분야에 대해서 우리가 빨리 파악을 해야 될 거고, 예, 거기에 그 새로운 분야라는 것은 어, 기존에 안 커버가 안 된 분야들, 그다음에 앞으로의 어, emerging하는 분야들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됩니다. 거기에 관련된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우리가 안전하게 어, 어, 어떤 개발해야 되는 기준들, 인증제도 number three 만들어야 되고 거기에 관련된 어, 어, 전문 지식을 어, 어, 제공하는 그런 지식공학 산업이 있을 거고요. Number two입니다. 그 다음에 number four, 우리가 보통 common capability라고 소프트웨어 어, 공학에서는 얘기하는데 common capability 또는 common feature라고 얘기하는데 필요한 전문가들 인력을 양성해야 되고 관련된 시스템 도구들이나 여러 가지 어, 어, supporting 산업들이 같이 어, 그 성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 발표 자료를 준비하면서 어, 시민의 안전, 도시의 안전은 지금 현재 어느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느냐. 사실은 제가 어, 그간에 여러 가지 정부, 정부 관계자분들과 다양한 어, 부처의 산업 어, 어, 관계자분들을 만났었는데 다 모두 이구동성으로 말씀하시는 거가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우리가 안전을 높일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것들은 모두 분들이 다 동의를 하시고 계신 상황입니다. 어, 그러면 어, 우리가 소프트웨어 안전, 어떤 사회 안전, 도시 안전을 어느 관점에서 바라봐야 될 것이냐를 우리가 어, 누가 이렇게 리서치를 하고 있을까? 최신의 리서치는 어디 있을까라고 봤는데 어, 스마트 시티, 뭐, 뭐 스마트 뭐 이런 그, 그 infrastructure 이런 연구들은 많이 있는데 안전에 관련된 연구는 사실은 많지 않았고 재미있게도 한 십 년 정도 전에 전부터 시작해서 북유럽하고 일본에서 어, 새로운 단어들이 나왔습니다. 어, societal safety, social safety가 아니라 societal safety, 사회 안전, 사회 도시로서의 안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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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대한 어떤 그 분야가 사이언스라는 학문이 하나가 만들어졌고 아주 어, 어, 지금 급속도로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거는 위에 동그라미 왼쪽에 쳐놨었는데 이쪽에 그 책에 나온 그 시리즈가 interdiscipline 시리즈입니다. 어, 소프트웨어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어, 연구를 하는 분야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그, 그 societal safety라는 어, 단어의 정의를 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시민들의 기본적인 욕구들, 기대사항들, 어떤 요구사항들이냐? 본인들의 생명과 건강에 대해서 기본적인 protection을 받을 수 있는, 보호받을 수 있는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어, 사회적 기능을 제공하는 것을 societal safety라고 합니다. 보장은 할 수 없지만은 그걸 계속 현재 상황으로 유지할 수 있는 것. 어, 내년도 올해와 똑같다. 사실 이게 내년의 사회 안전도 올해하고 비슷하다 그러면 그건 상당히 어, 우리 어떤 그, 그, 그 행정적인 관점에서 커다란 어드밴티지입니다. Prediction을 하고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게 안전이라는 거는 예측이 안 되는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이슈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maintainability 측면에서의 포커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아까 말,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그, 그 저서에서 나왔었던 그 어, 내용들을 보게 되면 어, 파워포인트가 사실은 이게, 이게 조금 흐릿하네요. 어, 여러 가지 현상들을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왼쪽 위에 accident, 사회재난 얘기합니다. Natural disaster, 자연재해, 예, 그다음에 environmental 어, 어, 그, 그 destruction이죠. 환경재해, 예, 그다음에 food crisis, 어, 음식에 관련, 저기 뭐야, 푸드에 관련된 거, 어, 식량에 관련된 겁니다. 그다음에 질병에 관련된 거, 그다음에 elderly, 어떤 사회 노화적인 측면에서 노인들의 측면에서 발생한 여러 가지 안전사고들 얘기를 하는 것들이고요. Economic crisis, 경영, 경제적인 측면에서의 사고들입니다. 예, 우리 뭐 블랙 먼데이라고 우리 프로그램 오류 때문에 증시 시장이 미국에서 한번 난리가 났었던 것들 다 기억하시죠. 그다음에 워, 테러, social confusion, 예, 어떤 그 인포메이션, 잘못된 정보들 유포를 해서 사회가 혼란스럽게 만들어진다거나 이런 것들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crime, 치안 같은 것도 다 포함이 되어 있죠. 어, 그게 사실 앞에 있는 그림이 어, up-to-date 막 지금 리서치가 되고 있는 그림들이고 예, 시간이 이제 거의 다 지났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행정적인 관점에서 안전을 바라보는 관점은 재난관리와 범죄 두 가지 측면에서 나눠지는데 안전 그 중에서 재난은 자연재난과 사회재난, 사회재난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화, 화재, 붕괴, 폭발 등 여러 가지가 있고 어, 그 중에서 예를 들자면 교통이 있습니다. 교통사고가 있습니다. 교통사고에 대해서 자동차의 오 산업이 있을 거고 아래 보시게 되면 그 중에서 전장 부품에 대한 오류가 없어야 된다. 그 중에 특정 기능에 대해서 기능 안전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가 현재 하고 있는 우리가 functional safety입니다. 자동차에. 그러니까 나머지 분들을, 부분들을 보십시오. 사회재난과 자연재난, 범죄 측면에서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해야 될 것들이 앞으로 해야 될 사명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여러분들이 좀 우리 같이 공감을 가지고 어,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염병도 마찬가지죠. 네, 그 한 가지 피규어인데요. 오이시디의 어, 산업재해 사망률입니다. 어, 이천십사, 십이 년도 그다음에 현재 추이 사망률인데 사실 우리나라 줄고 있지가 않습니다. 그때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죠. 그러니까 산업재해의 측면에서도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어, 개선할 여지들이 많습니다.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 예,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소프트웨어 안전은 이제 시작입니다. 예. Functional safety, 고전적인 도메인에서 시작을 한 거고요. 앞으로는 모든 것들이 소프트웨어의 중심의 사회로 바뀌게 되고 그중을 그 중에서 소프트웨어를 통한 사회 안전과 시민 안전, 산업 안전, 업무 어, 환경에서의 안전들이 우리가 해야 될 여러 가지 미션 중에 하나입니다. 기능 안전과 에스티피에이 같은 어, 유럽과 미국 중심의 그 방법론도 존재를 하고 있고요. 하지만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아직 커버 안 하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기존의 안전사고를 예방해서 고도화를 할지, 앞으로 변화될 사회에서의 어떤 부분들을 우리가 미리 대비를 하고 준비할지가 앞으로 우리가 맡아야 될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방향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긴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